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어요? 나 사람 죽인 적 없어. 거기 뒤에 숨지 말라는 거예요. 표면적인 율법을 순종한 것 뒤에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했습니다. 그 뒤에 숨어서 정말 성경이 말하는 본질은 외면한 것을 핑계대지 말라는 거예요. 그 뒤에 숨지 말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 뒤에 자꾸 숨죠. 제가 오늘 예배 드렸습니다. 제가 오늘 헌금했습니다. 제가 새벽기도 나왔습니다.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. 뭐를 그 뒤에 숨어서 뭘 안 한다고요? 마음에 정말 해야 할 본질, 형제와 화합하고 형제와 함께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내 마음에 있는 미움의 문제, 죄된 문제를 점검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눈물 흘리고 부르짖는 그 실제적인 하나님을 향한 일은 하지 않고 전부 다 어디에 숨어요? 나 살인하지 않았는데요 라는 그 문구, 그 계명 뒤에 숨어서 나는 떳떳한데요, 나는 안 죽였는데요, 그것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. 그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숨지 말라는 것입니다.